마스크 끼고 뭐 하는 거 뭐.
해피 댄스 타임. 빨리 와서.
마스크 끼고 전부 다 음악이 흥어지는데 마스크 전부 다 몸이 안 따라주는 <laughs> 사람들이. 마스크 끼고 씨, 이거 무슨 한겨울 한겨울인 줄 알겠다.
이천십구 년 오월 오일 일요일
저들을 보면 비실비실한 애가. <laughs>
전남 신안군
여기 봐라.
자은도 둔장마을 둔장해수욕장 겸 갯벌에 왔습니다. 오늘 성봉산 산, 산행을 마치고 암태도 성봉산 산행을 마치고 노을 구경 나왔습니다.
죽겠네. 와, 우와, 화면상으로 좋다. 여기가 도착거렸어야지.